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셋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이 안평초등학교 학생들과 책 읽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는 선진형 재난대응 시스템을 갖춘 재난안전상황실을 구축하고 이십사 시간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동대문구가 이천이십삼 년 국가 예방접종 사업 유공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구는 안전 취약 가구를 대상으로 주거생활시설에 대한 무료 안전점검과 정비를 실시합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이 안평초등학교 학생들과 책 읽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평초등학교에서는 매주 금요일 수업 전 일찍 등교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부모들이 책을 읽어주는 행복독서 책 읽어주기 활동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린이날을 맞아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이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이 모여 앉은 가운데 이필형 구청장이 그림책 큰일 났다에 재미난 동물 친구들의 삽화를 짚어가며 이야기를 학생들에게 읽어주고 아이들의 생각을 나누는 상호 독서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필형 구청장은 문해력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사고력과 인문적 소양을 함양할 수 있는 독서, 토론, 논술 등 다양한 프로그램의 교육경비 보조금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선진형 재난대응 시스템을 갖춘 재난안전상황실을 구축하고 이십사 시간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오월 팔일 현판식이 열린 재난안전상황실은 국가재난관리 시스템, 재난현장중계 시스템, 영상회의 시스템 등 고도화된 재난대응 시스템을 갖추고 전담 운영인력 네 명을 채용해 이십사 시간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재난안전상황실에서는 평상시 안전 취약시설에 대한 수시 모니터링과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현장 상황을 파악해 전파, 현장 인력과의 유기적인 협조 등 재난 수습이 완료될 때까지 재난대응 컨트롤타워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구는 재난 발생 시 무엇보다 신속한 초기 대응이 중요한 만큼 대응 매뉴얼을 간략화하고 수시 교육과 훈련을 통해 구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안전한 동대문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대문구가 이천이십삼 년 국가 예방접종 사업 유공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천이십삼 년 국가 예방접종 사업에서 자궁경부암 저소득층 예방접종률 일 위, 육십오 세 어르신 폐렴구균 예방접종률 이 위, 영유아 완전접종률 이 위를 차지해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구는 철저한 예방접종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구는 월별로 접종 대상자에게 문자와 유선 안내를 통해 적극적인 접종을 독려하는 한편 관내 위탁 의료기관에 대한 철저한 현장 점검을 통해 안전하고 편리한 예방접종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안전 취약 가구를 대상으로 주거생활시설에 대한 무료 안전점검과 정비를 실시합니다. 구는 주거 환경이 열악한 안전 취약계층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오천구백칠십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구백오십 가구를 대상으로 전기와 가스 무료 안전점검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점검 대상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실시한 사전기초조사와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선정되며 전기, 가스, 소방 분야의 전문 기술자가 직접 방문해 안전 상태를 전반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지원 분야는 총 세 개 분야로 전기시설 점검, 가스시설 점검, 화재 경보기 설치 등입니다. 구는 올해 안전점검 대상을 기존 기초생활수급자 외에 청년가장, 치매 가구 등으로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구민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일 년 동안 구매하는 옷의 양은 무려 오천육백만 톤. 그만큼 수많은 의류 쓰레기 역시 발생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원재료 분리가 쉽지 않은 의류 폐기물은 재활용하는 것이 지구를 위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이에 동대문구는 주변에서 의류 수거함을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위치 정보를 공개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관내 의류 수거함 위치를 데이터화해 모바일 앱 제보에 등록함으로써 불필요한 옷들을 편리하게 배출하도록 도와 탄소 중립도시 동대문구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